자, 이번 영상에서는 아티팩트 강화칩을 많이 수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현재 크리에이터 미션 제출을 완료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쿠폰 지급되는 즉시 제가 바로바로 후원등록 하신 분들한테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어요. 그쪽으로 카톡 남겨주시면은 쿠폰 보내드리고 알람톡도 드리기 때문에 후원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티팩트 강화칩 정말 쉽게 쉽게 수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게이트입니다. 이제 게이트를 보시면은 여러가지 색깔의 던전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이제 파란색을 보시면 이렇게 아티팩트 강화칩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파란색은 사실 도시는 걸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 파란색을 돌더라도 이 아티팩트 강화칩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파란색을 도는 것보다 차라리 노란색을 돌아서 골드를 수급하거나 빨간색을 돈 다음에 엘릭서들을 수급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게이트 같은 경우는 사실 파란색 도는 걸 추천드리진 않고요. 그러면 게이트로 아티팩트 칩을 어떻게 얻냐? 이제 게이트 채굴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게이트 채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채굴 완료를 해가지고 마나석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채굴 완료 눌러주고요. 이런 식으로 마나석을 얻을 수가 있죠. 하급 마나석을 얻을 수가 있는데 요걸로 이제 굉장히 많은 아티팩트 칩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마나석 교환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아티팩트 강화칩을 구매하거나 상급 마나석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600개를 사용해서 구매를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 강화칩 1짜리 300개를 얻을 수가 있죠. 300개면은 굉장히 많은 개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상급 마나석 구매할 수가 있죠. 자, 상급 마나석을 이렇게 500개 사용하면은 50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구매를 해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하급 마나석은 구매할 게 상급 마나석밖에 없습니다. 다른 것들은 사실 구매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아티팩트 강화칩이나 상급 마나석, 그리고 혼돈의 전장 열쇠 요거 구매해주는 게 좋아요. 요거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구매해주고 있는데 혼돈의 전장 열쇠 구매하고 남는 걸로는 전부 다 상급 마나석 구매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작에 들어가신 다음에 이 상급 마나석 2개로 아티팩트 강화칩 2짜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방금 제가 50개를 구매해줬죠. 50개를 구매했기 때문에 이제 25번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25번 제작하면은 아티팩트 강화칩 2짜리가 75개가 만들어집니다. 물론 아티팩트 1짜리가 좀 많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3개당 요거 하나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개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급 만화석으로 이 아티팩트 강화칩 2짜리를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티팩트 강화칩 2짜리를 이런 식으로 수급해주고 있고요. 또 두 번째 방법은 이벤트입니다. 자, 지금 여름맞이 바캉스 이벤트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 이벤트가 얼마 안 남을 거예요. 근데 사실 나혼렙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이 여름맞이 바캉스 이벤트뿐만 아니라 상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나혼렙 이벤트가 뭐 뽑기권도 많이 주고 강화석도 많이 주고 여러 아이템들을 많이 지급해주기 때문에 이벤트를 통해서 각종 재료들을 수급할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과즙 폭발 보시면 이렇게 아티팩트 칩 1짜리를 매일 50개, 2짜리를 20개 굉장히 많이 지급해주죠. 또 뿐만 아니라 교환소에서도 이렇게 아티팩트 강화칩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만 하더라도 사실 많은 아티팩트 칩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는 매일매일 꼭 참여해 주시는 게 좋고요. 또 미션 같은 데 보시면은 이렇게 보상으로 하급 만화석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하급 만화석으로 아티팩트 강화칩 2짜리 제작해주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티팩트 강화칩을 얻는다기보다는 좀 아끼는 팁이 있는데, 이제 강화를 하실 때 좀 무지성으로 강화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강화를 하실 때는 웬만하면은 세 줄 유효업이 나왔을 때 그럴 때 강화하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이 세 줄 유효업 같은 경우는 윗줄 포함하고 부가 옵션 포함해서 세 줄이 유효 옵션이 나왔다. 그런 경우에 강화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제 목걸이 같은 경우는 사실 맨 위 옵션이 체력 고정 옵션이잖아요. 요런 아이템 같은 경우는 밑에 부가 옵션 세 줄이 이제 유효 옵션이다. 그런 경우에만 강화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처음에 5강을 했을 때 뭐 마력 같은 게 강화됐다. 그런 거는 과감하게 버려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티팩트 강화칩을 아껴주는 것도 저는 아티팩트 강화칩을 얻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자신의 전투력이 많이 낮아가지고 일단 뻥 전투력이라도 올려야겠다. 그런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이 구린 장비라도 강화를 하긴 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광해공방 57은 깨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보통도 빨리빨리 가줘야 전설 장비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빨 전투력일 때는 뻥 전투력을 위해서 구린 장비더라도 어느 정도 강화를 해주는 게 좋긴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이런 식으로 세 줄 유효업이 나왔을 때 강화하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지금 저희 아티팩트 강화칩을 보시면은 아까 보았다시피 1짜리가 거의 5,000개가 있고요. 2짜리를 보시면은 2,700개, 엄청나게 많은 양을 모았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아끼긴 했는데 그래도 아끼고 아끼다 보니까 이렇게 쌓이게 되더라고요. 보시면은 헌터 장비들 강화 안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서지오 보시면은 전부 다 20강이고요. 알리시아 같은 경우는 투구 빼고는 전부 다 20강입니다.
투구 옵션이 너무 구려서 투구는 그냥 15강까지만 했고, 메이린 같은 경우도 20강 이렇게 해줬죠. 그리고 이제 주력 헌터가 아닌 헌터들도 어느 정도 강화를 해줬는데, 보시면 뭐 10강, 20강, 15강 이렇게 있고요. 다른 헌터 같은 경우도 뭐 10강, 15강 이런 식으로 그냥 기본 장착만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메인의 성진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20강을 해놨죠.
써볼까?
그래서 뭐 아끼는 것도 좋긴 하지만 너무 아끼지는 말고 어느 정도 spec up 할 것만 사용해주시고 무지성으로만 사용 안 해도 아티팩트 강화칩 충분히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 강화칩 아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아티팩트 강화칩이 부족한 게 아니라 강화 메소가 부족해가지고 강화 못하시는 분들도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강화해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또 아티팩트 분해가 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분해는 잘 해주지 않아요. 이제 0강짜리 보면은 분해를 하더라도 한 개밖에 얻진 않습니다. 물론 강화한 거는 이런 식으로 얻는데 사실 높게 강화하지 않는 이상 아티팩트 강화칩을 많이 주진 않아요. 그래서 고강의 경우에만 이런 식으로 분해를 해주고 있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는 골드 수급을 위해서 그냥 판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고강이 아니면은 그냥 판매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 강화칩 수급해주면 좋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티팩트 강화칩 쉽게 쉽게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방금 말했다시피 이런 방법을 통해서 아티팩트 강화칩 굉장히 많이 모았습니다. 옛날에는 이 아티팩트 칩이 많이 부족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쉽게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어쩌다 보니 이렇게 많이 모으게 됐고요. 혹시나 아티팩트 강화칩 부족하신 분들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수급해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노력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노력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노력 하시면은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 노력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